구월 이십팔일 과거의 오늘, 짧지만 강렬한 역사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합니다. 천육십육 년 오늘 노르망디 공 윌리엄은 약 칠천 명의 병력을 싣고 영국 침공을 위해 프랑스 생발레리 슈르솜에서 영국 해협을 건너 출항합니다. 이 사건은 시월 십사일 잉글랜드군과 헤이스팅스 전투로 이어져 앵글로색슨 왕조를 무너뜨리고 노르만 왕조를 세우는 계기가 되었으며 영국 역사와 문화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만듭니다. 천오백사십이 년 오늘 포르투갈 탐험가 후안 로드리게스 카브릴료가 스페인의 명을 받아 탐사에 나서 캘리포니아 해안의 오늘날 샌디에이고 만에 도착합니다. 그는 태평양 연안의 캘리포니아를 탐사하고 이를 유럽의 기록으로 남긴 최초의 유럽인이 되었으며 신대륙 개척과 북미 서부 해안 역사의 서막을 엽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오늘 영국 세균학자 알렉산더 플레밍이 휴가를 다녀온 후 배양 접시에서 푸른 곰팡이가 포도상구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을 우연히 발견합니다. 이 발견은 최초의 광범위한 효과를 가진 항생제인 페니실린의 시초가 되었으며 감염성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을 급격히 낮춰 현대의학의 가장 위대한 전환점 중 하나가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오늘 한국전쟁 발발 삼 개월 만에 대한민국 국군과 유엔군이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을 발판 삼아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북한군으로부터 탈환합니다. 이 서울 수복은 유엔군 사령관 맥아더의 지휘 아래 이루어진 결정적 승리이며 전세를 연합군의 압도적 우세로 전환하고 국군과 유엔군이 삼십팔 선 이북으로 진격하는 중대한 발판을 마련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오늘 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가 선출된 지 불과 삼십삼 일 만에 심근경색으로 급작스럽게 서거합니다. 그의 짧은 재위 기간은 이십 세기 교황 중 가장 짧은 것으로 기록되며 천육백오 년 이래 한 해에 세 명의 교황이 연이어 즉위하는 현대 가톨릭 역사상 전례 없는 해가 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오늘은 국제 알 권리의 날입니다. 시민들이 공공정보에 접근하고 정부의 의사결정 과정을 알 권리, 즉 정보 접근권의 중요성을 높이기 위해 지정되었습니다. 오늘은 세계 광견병의 날이기도 합니다. 광견병 백신을 개발한 과학자 루이 파스퇴르의 기일을 기념하여 지정되었으며 광견병이 인류와 동물에게 미치는 치명적인 영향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기억해야 할 오늘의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여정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요.